자, 바자회가 열리는 우리공화당 부산시당 사무실입니다. 여기는 부산 충무로에 있습니다. 충무로 로타리 부근에 있는데요. 오늘 바자회가 열리는 곳인데 부산시당 사무실 여러분들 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부산시당 사무실 들어간 입구에 에, 물을 마실 수 있는 식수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또 뭐 이래 전자레인지도 있고요. 제가 왜 여기 보여드리느냐, 이게 바로 사람 사는 살림 맛입니다. 여기 보니까 뭐 각종 속옷도 보이네요. 속옷도 보이고, 이게 부산시당 사무실인지 자갈치시장 그 의류공장 형태의 모습을 보이는 건지 참 대단하십니다. 요 냉장고에는 우리 육영수 여사님 백일홍, 육영수 여사님 영부인 백일홍 관련 글귀가 눈에 띕니다. 냉장고 붙여놨습니다. 위에는 두루마기 휴지가 보이고요. 부산시당 사무실 여러분들은 보고 있습니다. 부산시당 사무실에 각종 옷이, 각종 옷이 다 이렇게 걸려 있고요. 오늘 부산시당 사무실 내부를 다 공개합니다. 저기 우리 김전분 부산시당 위원장님이 지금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얘기를 나누고 있고, 저 뒤에 태극기 우리 공화당 깃발이 보입니다. 이 자체로만 볼 때는 아주 깨끗하고 조용한 사무실 같은데요. 지금 부산시당 사무실에 지금 각종 지갑도 보십시오. 지갑, 백하고요, 이불, 그리고 각종 옷이 듬북히 듬북 쌓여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부산시당 사무실 보고 있습니다. 겨울철 옷 잠바도 보이고요. 그리고 지금 배가 고픈지 이 떡, 이 의장님 떡입니까 뭡니까 이게? 옷꽃이, 옷꽃이, 옷꽃이도 지금 사람들 배고플 때 먹으려고 있고요. 그리고 각종 액세서리하고 자갈치 시장에 위치한 우리 공화당 시당 사무실이 에, 마치 우리 공화당의 현 어떤 모습들 아주 바쁘고 정신없습니다. 오이소, 가이소, 사이소. 지금 밖에서는, 밖에서는 지금 바자회 한다고 정신이 없습니다. 정신이 없고 이 모습들 우리 공화당의 에, 주소, 우리 공화당의 모습들 보면서 우리 부산시당 위원장님 지금 마, 마 부산시당 위원장님 마, 마 이게 이제 총괄 사령관인데요.
이제 방송하려고? 반갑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오셨어요. <laughs>
총괄 사령관이 완전히 지금 막 옷하고 막 옷 장사 재밌죠.
옷장사리가 재밌네. 이제 이거를 우리 막 전국에 한 번만 <laughs> 안착을 시켜볼까 싶어.
네, 들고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항소 위원장 앞장 세워가지고 항소 위원장 앞장 세워가지고 이제 이걸 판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항소 위원장님 말씀
자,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우리 공화당 부산시당 에, 사무소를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바자회 한다고 물건을 이렇게 널브러지게 놔두고 있습니다.